노목사와 함께하는 3분 성경암송. 여러분 혹시 성경암송 하시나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도 성경암송은 거의 못 하시는데요. 저와 함께 하루 3분, 3분이면 성경을 암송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말 다 빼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60일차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을 외울 건데요. 화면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다시 한번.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자, 편안하게 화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다시 읽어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이번에는 조금 가려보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돌리게 하라. 가려진 부분 잘 하셨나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같이 너희 빛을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돌리게 하라. 이번에는 생각나셨나요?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다시 한번 가려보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이제 성경 구절 전체를 보면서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여러분, 오늘도 성경 암송하시면서 좋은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